안녕하세요. 머리를 이렇게 아주 짧게 잘라버렸습니다. 뭐 드라이하면 더 이뻐지고요. 아주 마음에 드는 단발. 오늘은 요날 아이 메이크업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벌써 십이월이잖아요. 이제 정신없이 수능 치신 수험생분들, 고쓰리분들 이제 막 하고 싶은 거 다 하겠죠. 탈색하러 가고 머리 하러 뭐 머리 다 하러 가고 네일 하러 가고 화장품 다 사러 가고 이제 끝이잖아요. 한 달밖에 안 남아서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하실 거예요. 이제 끝, 끝, 끝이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제가 진짜 제가 글을 못 올렸어요. 수고했다고. 망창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수능을 안 쳤지만 수고 많으셨습니다. 짱짱! 이제 즐길 일밖에 안 남았어요. 암튼 마침 올영 세일도 딱 껴있길래 오늘은 제대로 각 잡고 제품 추천 싹 해줄 거예요. 오늘은 진짜 제가 아 이건 미쳤다리 하는 템들을 그냥 싹 다 가져왔거든요. 먼저 렌즈는 완전 티 안 나는 자연스러운 츄렌즈-밀크앤티 크림 브라운 아니고 크림 초코 사용했습니다. 물광 메이크업 하면 정말 피부 표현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또 겨울엔 건조하니까 또 그 광을 잘 살려내기 위해서 기초가 엄청 탄탄하게 엄청 조, 중요한 주, 좋은 걸 써야 돼요. 넘버즈인 모공 제로 깐달걀 토너 패드, 이게 정말 쫀쫀하니 아주 짭짭 거리고 아주 좋더라고요. 이거를 하면 피부 화장이 정말 잘 먹어요. 패드 다 사용했을 때 손으로 탑탑 흡수할 때 진짜 짭짭 거려요. 피부 화장 진짜 잘 먹게 만들어주는 패드거든요. 로션을 먼저 바르고 크림을 바르거든요. 그리고 크림 바로, 로션 바르고 크림 바로 발라주면 작살나요. 아주. 요즘 다크서클이 너무 많이 생겼네. 일단 화장의 기본은 피부, 쿠션이거든요. 물광 메이크업에서 제일 중요한 건 피부 표현이잖아요. 오늘 쿠션은 피 글래스 쿠션. 겨울 촉촉 쿠션 찾고 있었던 와기들 주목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를 오래 봐오신 와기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피를 엄청 애정해요. 그 이유 쿠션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아, 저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이렇게 응? 이렇게 또, 또 이거 추천해드리기 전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너무 좋잖아. 저는 일 호 페어 글래스 사용해줄게요. 보시면 고르게 아주 잘 발렸죠? 양 조절이 진짜 잘 돼요. 너무 과하게 되지도 않고 너무 안 발리지도 않고 딱 그냥 적당량. 특히 메이크업 스킬이 없어서 어려워하시거나 어, 잠깐만 너무 예쁘게 발려. 화장 초보 학생분들, 요즘은 잘하는 학생들도 많지만 대부분 그렇잖아요. 그런 분들이 쉽고 빠르게 몇 번 두들두들하면 바로 완성되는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학생 메이크업 이때도 사용하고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영상에서 보여드렸거든요. 여러 번 사용해서 아기들은 아마 피 쿠션, 피 글래스 쿠션 하면 익숙하실 거예요. 찐으로 익숙하지 않으세요? 이 글래스 쿠션을 한 줄로 요약해보자면 촉촉 물먹광 유리알 쿠션, 그냥 이 한마디로 설명이 삽 가능.
그리고 입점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무려 이십삼 년 올영 어워즈 쿠션 부문에서 삼 위를 차지했다고 해요. 뭐 말 다 했죠? 이렇게 증명이 됐으니까. 이미 제품력은 보장돼 있는 셈이다. 근데 이렇게 바르는데 지금 광 너무 이쁘고 보장돼 있는 셈이세요. 보장돼 있는 셈이. 게다가 이 위너 쿠션 중에서 유일한 유일한 글로우 쿠션, 유일한 글로우 제형이라서 사실 올영에서 겨울 촉촉이 쿠션 찾는다? 그럼 그냥 피 쿠션만 보셔도 그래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이크업 스킬? 이런 거 필요 없거든요. 그런 거 없이 막 그냥 쓱쓱 그냥 쓱쓱 그냥 툭툭 그런 거 대충 발라도 되거든요. 뭐 밀어 바르고 찍어 바르고 저는 그런 거 모르거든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대충 두들겨 발라도 정말 이쁜 촉촉 물먹광. 유리알 피부 표현 너무 미쳤다리. 어떠세요? 이 광이 너무 이쁘잖아. 속광 완전 예쁘죠? 제가 한 겹 더 바를 거긴 한데 한 겹 바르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어요. 지금 완전 타이밍 좋게 지금 올영 십이월 세일 중인 거 아시죠? 몰라? 십이월 세일 중이거든요. 이 피 쿠션이 이렇게 음, 이렇게 십이월 한 달간 세일을 하고 있는데 약간 연말 파티 본품이랑 리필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초랑 반짝이 토퍼까지 구성품이 알차죠? 요렇게 준다 하더라고요. 이 하트초랑 스마일초 이렇게 기획 세트까지 드리는데 또 올영 세일 기간에 구매를 하시면 추가 할인이 들어간다는 점. 추가 할인? 여기서 더 추가 할인을 한다고요? 평소에 피 쿠션 관심 있으셨거나 궁금했던 분들이나 아니면 잘 사용하고 계셨던 분들 지금 딱 구매하셔야 겨울 동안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수능 끝났으니까 화장품 새로 업으로 가야 되잖아요. 저는 못했어요. 돈이 없어서. 근데 이 피 쿠션이 글로우함, 이 유리알광을 표현하는데 좀 더 집중을 해서 그만큼 커버력이 막 높은 건 아니거든요. 제가 항상 이 쿠션 사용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커버력이 막 높은 건 아니다. 만약에 매트 쿠션만큼의 커버력 높은 쿠션을 사용하시거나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매트 쿠션 좀 겨울에 힘들어가지고 <laughs> 그만큼 그 유리알 물먹광 그런 피부 표현에 더 집중을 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렇다고 아예 커버력이 없는 그런 건 또 아니에요. 그냥 적당히 생활 잡티들은 잘 가려주는? 그리고 스물 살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스물 살이 되고 확 느낀 건데 뭔가 학생 때는 딱 뭔가 트러블 하나하나 다 가려야 되고 피부 두껍게 하고 그런데 집중했다면 요즘은 피부 표현 무조건 두껍고 잡티 잘 가려지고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가벼워 보이는 피부 표현이 약간 끌려요. 그렇게 하게, 하고 있어요, 제가. 트러블이나 뭐 트러블 흉터, 점 이런 거는 뭐 컨실러로 가리면 되죠. 막 잡티 가리려고 계속 막 두껍게 바르서 이상하게 되는 것보다 오히려 싹 글래스 쿠션으로 한번 하고 잡티는 뭐 컨실러 이런 걸로 이렇게 가려주면 훨씬 더 예쁜 피부 표현을 하실 수 있어요. 또 이게 시간이 지나면 속광이 싹 올라오는데 이게 그렇게 이뻐요. 특히 이 광대, 코끝 이런 데 올라오면 진짜 직이거든요.
지금도 벌써 이렇게 예쁜데 속광이 올라오면 얼마나 더 이쁘겠어요? 그리고 또 수정 화장할 때 이렇게 위에 덧바르거나 막 그러면 밀리거나 뜨는 그런 뭉치는 그런 쿠션 있잖아요. 글래스 쿠션은 안 그래요. 물론 파우더 겁나 많이 바르고 그러고 수정 화장하면 당연히 뜨겠죠. 그렇게 하면 당연히 뭉치긴 한데 파우더를 소량만 그런 느낌으로 바르고 수정 화장에 들어가면 전혀 뭉치지도 않고요. 정말 수정 화장할 때 진짜 좋아요. 잡티는 그냥 대충 제가 평상시에 하는 대로 이렇게 깔끔한 피부 표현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파우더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을 거예요. 피 파우더 스웨이드 언네임드 D라고 해서 그때 엄청 미니로 그때 제가 받은 기억이 있거든요. 그 여러분들이 그렇게 뭐라 하시는 거 오버립 쇼츠에서 사용했던 파우더 스웨이드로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냥 코 쉐딩 할 부분, 이런 부분. 왜냐면 이 예쁜 광대를 남겨둬야 되니까 눈두덩이랑 코 여기 팔자, 팔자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그냥 적당한 유분만 돌 수 있게끔 주고 이런 느낌만. 오늘 또 오랜만에 피 팔레트 진짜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제가. 아이브로우. 아니 그 안경 메이크업 있잖아요. 그때 착용했던 안경 그 메이크업 댓글에 안경이 품절됐대요. 뭐 저 때문에 품절된 건 아니겠지만 들어가서 봤더니 진짜 품절인 거예요. 뭐지? 아 제가 뭐 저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래도 나름 조회수가 잘 나왔기 때문에 그 쇼츠가 많은 사람들이 그 안경에 관심을 가져주셨을 수도 있고, 아 그리고 그 댓글에 오랜만에 비지엠, 이거 뭐 공사 소리야? 비지엠 안 넣고 오랜만에 그냥 수다 형식으로 하는 get ready가 그립다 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비지엠 넣지 않을게요. 바로 수영해버리기. 남은 걸로 애교살. 유리한 메이크업은 절대 진해지시면 안 되세요. 투명 투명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야 돼가지고 그거 잘 유의해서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주셔야 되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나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쉐딩 제가 메이크업 쇼츠 그 이 메이크업에서 처음 다 새로운 제품 뜯으면서 했잖아요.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메이크업. 이거 이거 이거. 콧대. 오늘은 좀 콧대를 얇게 해볼까? 잘 안 되네. 코 밑에 이렇게 끊어주시고 제가 한번 각 잡고 그 진짜 노잉 메이크업 있잖아요. 그걸 해보고 싶거든요. 그거 진짜 해보고 싶은데 진짜 완전 뭐 실제로 데일리로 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진짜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거. 궁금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무도 말 없으면 안 찍을 거야. 아니 사실 말 없어도 찍을 거긴 한데요. <gasps> 맞아. 여러분 진짜 감사 인사 드릴 말이 있어요. 제가 유튜브 사만 명을 달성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상태로 말해서 너무 웃기긴 하지만 진짜 감사 인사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생각나서 바로 얘기하거든요. 진짜 더 열심히 하는 윤와치 되겠습니다. 진짜로 사만 딱 아침에 일어나고 사만 딱 됐는데 너무 이제 오만 해봐야죠. 오만을 향해 달려가자고.
아, 유리알 메이크업 오랜만에 해서 너무 힘들네. 아무튼 사만 정말 감사드리고요. 열일하도록 하겠습니다. 폭업! 또 요즘 쇼츠로 제가 또 열심히 활발히 활동하고 있잖아요. 아이라인은 피 아이라이너. 약간 밑으로 내려서 그리는 척하면서 일자 느낌으로 엄청 얇게가 포인트예요. 얇게가. 뭐야, 벌써 약간 두꺼운 느낌이 나는데? 그리고 저 요즘 겨울 아이템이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짝짝이 됐어요. 이게 또 속눈썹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막 되게 막, 막 진짜 진하게 뭐 가닥 속눈썹 붙이고 완전 진하게 뭉치게 하고 이러면 안 돼요. 진짜 자연스러운 학생 메이크업에서도 보여드렸던 이 제이컬링 마스카라 이 호. 완전 그냥 쓱쓱만 최대한 안 뭉치게 조금 많이 발라주는 편이에요. 끝에 이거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해줬어요. 좋아. 왜 이렇게 꽃게 같지 눈이 오늘? 왜 이렇게 나와? 앞에 얘를 애교살. 기가 막혔거든요, 얘가. 기가 막히죠? 아, 또 그때 감성 또 나네. 음, 미쳤죠? 밑에 광을 내줍니다. 그때 제가 학생 메이크업을 보는데 너무 미간이 너무 넓더라고요. 아무리 자연스럽다 해도 그렇지. 오늘은 미간이 안 넓어 보이게 조금 주의를 해서 그려봤어요. 피 블러셔 멜로우 오 호 럽미라이트. 얘가 파우더를 하고 바르면 조금 뭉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파우더 하기 전에 이거 그때 새로운 화장품 뜯을 때 사용했던 건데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찐 쿨 톤 뽀용 메이크업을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 하나 갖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딸기 우유, 찐 딸기 우유? 원래는 완전 연하게 하려 했는데 쓰다 보니까 색깔이 되게 화면에서 안 보여가지고 음, 어쩔 수 없이. 여러분, 그리고 제가 그 남친 썰, 남친 만난 썰, 첫, 첫 만남 썰, 첫인상 썰, 데이트 브이로그 이런 거 알려가셨거든요. 근데 안 찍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오버립. 아니 제가 이거랑 다른 호수가 있는데 그게 진짜 약간 너무 이뻐서 립 추천할 때 아마 들고 올 예정입니다. Shine on your lips 아니고 샤인 밤 삼 호 워터 하이 로즈. 쿨 톤님들한테 쓰면 진짜 이쁠 컬러. 근데 되게 이렇게 하면 어 뭐 너무 진한데 싶은데 바르면 전 이거 톡톡톡 발라요. 톡톡톡. 물들듯이 완전 자연스럽게 아주 진하게 발라주시고 톡톡 이렇게 하고 또 꿀팁이 있어요. 이런 밝은 이런 핑크색 있잖아요. 뽀용하게 만들어줄 거거든요. 블러 블러하게. 요즘 꽂힌 방법이에요. 코끝! 하이라이터 좀 과하게 넣어도 괜찮아요. 눈썹 뼈 C존. 눈 밑에 저는 바로 넣는 거 좋아해서 음 미쳤다리. 눈 앞머리에 한다. 찍어주시면 음 아주 이쁘죠? 와 너무 이뻐.
짱구? 앞머리 까서 지금 살짝 춘향이 같을 수도 있지만 머리를 하고 온 사이에 이렇게 해가 져버리기? 제가 스타일링 드라이를 잘 못해가지고 음 좋아 좋아. 헤어스타일링까지 마쳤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유리알 메이크업을 맞춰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피부를 유리알처럼 깨끗하게 깔아두니까 어떤 색조를 올려도 다 맑게 표현되지 않나요? 아님 말고요. 전 오늘 이 피부 표현하고 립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블러셔하고 그냥 다 마음에 들고 음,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음, 강박 피부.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하자면 이 퓌 쿠션 글래스 기획 세트. 요거는 십이월 한 달 내내 세일이, 기, 세일이 들어가긴 하지만 올영 세일 때 사면 더 저렴하니까, 더 싸니까 꼭 십이월 올영 세일 기간 놓치지 마시고 수능 끝난 와기분들 진짜 수고 많으셨고 수능 끝났으니까 이제 셀프 선물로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이렇게 밑에 조명은 아닌데 <laughs> 이게 아이패드긴 한데 이렇게 밑에 이제 이렇게 두고 해야겠다. 이거 없으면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맞춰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마음에 든다. 아 맞다, 저 그리고 네일도 했는데 이게 너무 늦게 보여드렸네. 이렇게 해서 썸네일 찍어야지 오늘. 아무튼 머리 자른 저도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사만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고요. 어떤 영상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